코노스바라시 해가지고 코노스바야. 아, 미친, 몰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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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뭐더라? 아, 내가 지금 저거 안 만져놔서 저건 못하겠다. 이거 한번 해볼까? 삼십 개? 아, 이렇게 나온다고? 아, 잠깐만. 야, 얼, 얼, 야, 진짜 그냥 냅다 이렇게 표정만 보여준다고? 아, 됐네, 그냥? 누구세요? 누구지? 누구세요? 어디 애니메이션이세요? 아, 강철의 연금술사야. 와, 여기서 진짜 이렇게 눈, 여기만 이렇게 떼온 거야? 됐네. 나 애니메이션 보는 것만 보는데? 어, 이건 원피스겠지. 아니, 누가 봐도 근데 씨, 눈, 코, 입이 너무 원피스였음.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을까? 천원돌파 그랬나? 이건 뭔 애니에요? 나 안 봤어. 나 처음 봐. 씨발, 이건 뭐야? <laughs> 씨. 아, 이게 뭐야? 아니. 아니, 갖고 와도 씨발 표정을 이딴 걸 내보냐. 아니, 씨발. 어, 이거 암살교실. 아, 여러분들 일본의 암살교실 이거 실사판 있거든요? 이거 실사판에 저희 지영 언니 나옵니다. 우리 카라의 <laughs> 아니야. 어, 아니야 나오는 거 애니메이션 이름 뭐야? 아니안데? 얘 아니안데? 아, 스파이 패밀리! 스파이 패밀리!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많이 봤는데? 어, 뭐지? 이건가? 아, 코노, 코노스바. 코노스바가 뭔 애니지? 코노스바? 코노스바라시 해가지고 코노스바야. 아, 미친, 몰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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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뭐더라? 어? 어, 잠깐만. 나 얼굴밖에 기억이 안 나. 잠깐만. 힌트 이게 언제 나옴? 이게 언제 나와 하는 애니메이션이 너무 많은데? 미안하다. 내 기억력 문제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laughs> 이 뭐야, 이 착한 얼굴은. 아닌데 이거? 탈주? 나루토인데? <laughs> 큰 힌트 줘요. 네. 아, 근데 아, 얘 나 왜 모르는 애니 같지? 얘는 진짜 모르는 애니 같은데? 얘 뭐지? 얘 뭘까? 퇴사? 퇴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거면 이누아샤인데? 어, 그렇네. 이거 가영이 얼굴이야? 어, 이거 진짜 가영이 얼굴이야? 나 아까 이누아샤인가 긴가민가에서 썼다 지금인데 진짜 이누아샤였구나. 얘는 뭐지? 존나 얼굴이 뜨겁게 생겼네? 무눈인가? 맞네? 씨발. <laughs> 왜 맞지? 드로우! 씨발! 이거 애니메이션 이름 뭐야? 이집트? 아닌데? 아, 유희왕. <laughs> 유희왕. <laughs> 이집트 씨발.
히노카미 카구라! 어, 왜 바로 안 나옴? 아, 근데 네즈코 나오는 거, 네즈코 나오는 거, 빨 네즈코 나오는 거! 아, 귀멸의 칼날 맞아. 귀멸의 칼날. 이거 짱구냐? 중성 아니야 이거? 아, 조조구나. <laughs> 중성마녀인 줄 알았네. <laughs> 나 중성, 아, 나 짱구 중성마녀인 줄 알았어. 어, 이거 그건데 그, 그 무서운 짤로 많이 쓰이는 앤데 얘? 어, 얀데레, 얀데레, 얀데레 할 때 진짜 많이 쓰는 앤데 얘? 나 지금 손도 따라하고 있는데 애니메이션 제목이 뭐더라?
ユッキーはユノが守ってあげる。
야, 열아홉 개 맞췄어. 그래도 나 그래도 꽤 많이 맞춤. 얀데레, 얀데레 내가 함 해보라고? 나 얀데레? 야, 얀다레 진짜 해주고 싶어도 못하겠다. 니 다리 다 분질러버릴까 이 씹새끼.